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하나님께 나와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밖에 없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 없이는 그 어떤 은혜도 누릴 수 없음을 날마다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것으로 채워질 수 없는 우리의 삶임을 날마다 깨닫게 하시고 항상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의 목적이 세상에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그 귀한 은혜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놀라운 사랑을 전하는 데 있음을 기억하고 깨달아 날마다 하나님을 전하는 일에 힘쓰고 애쓰는 우리 모두 우리, 우리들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들에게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러한 일들을 위해 세계 곳곳에 나아가 계신 많은 선교사님들이 계십니다. 하나님, 그들의 필요를 채우실 뿐만 아니라 그들에게 능력과 지혜를 더하여 주셔서 그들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을 잘 감당케 하시고 또한 아름답고 귀한 열매들을 잘 맺어갈 수 있는 선교사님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들 또한 우리들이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을 전하고 하나님을 알릴 수 있는 담대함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전하고 애쓰고 노력할 때마다 하나님 저에게 다시 저에게 베풀어 주신 귀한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하고 그 은혜에 날마다 감사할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계 곳곳에 여러 많은 일들로 힘들고 어려움에 처한 이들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전쟁으로 인하여 고통받고, 고통받으며 두려움 가운데 있는 많은 사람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그 뜻을 다 알 수 없고 또한 그 일들을 온전히 해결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능히 그 뜻을 아시고 그 모든 일들을 해결하실 수 있는 분임을 믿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가장 선한 모습으로 또 가장 평화로운 모습으로 그 모든 일들이 온전히 해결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무엇보다 바라옵기는 그것으로 인하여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 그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들을 품어주셔서 하루빨리 이 고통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북한을 위해 기도합니다. 북한의 수많은 여러 많은 사람들, 하나님 아직도 전 세계 유일하게 고통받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놓여 있는 줄 압니다. 하나님, 정말 그들이 그 일들 가운데 자유 없이 살아가기에 하나님을 아는 이들이 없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자 하는 이들 또한 고통 가운데 있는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 그들에게 하나님의 귀한 복음이 전해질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평화적인 통일을 하루빨리 이루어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놀라운 복음을 자유롭게 전하고 자유롭게 믿음으로 그들 가운데 진정한 평안을 누릴 수 있는 날이 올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저희 대도교회를 이곳 가운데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대도의 땅을 책임지고 나아갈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귀한 사랑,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누려가며 하나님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고 나아갈 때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로 나아올 수 있는 그러한 이곳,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저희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을 위해 힘쓰고 애쓰시는 담임 목사님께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모든 교우들을 믿음 안에서 하나 되어 담임 목사님을 도와 우리에게 맡겨진 그 사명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우리의 모든 생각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하며 나아갈 수 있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